아, 안타깝네요. 인류 최초로 쏘아올린 쓰리디 프린팅으로 제작된 로켓이 미국에서 이십이일 밤 현지 시간 발사됐으나 약 삼 분 만에 안타깝게도 어, 엔진에 이상이 생겨서 궤도에 진입에 실패했습니다. 아, 쓰리디 프린팅은 삼 차원 도면을 토대로 입체물을 만들어내는 제조 기술입니다. 에이피 또 에이에프피, 로이터, 블룸버그 등 외신 보도에 따르면 미국 우주 스타트업 어, 렐러티비티 스페이스가 제작한 무인 로켓 테란 원이 미국 플로리다주 케이프 커네버럴에서 이날 오후 열한 시 삼십 분 발사되었습니다. 예, 메탄과 연소로 산소를 연료로 하는 이 로켓은 밝은 어, 청록색의 불꽃을 뿜어내며 약 삼 분간 비행했습니다. 시뻘건 화염과 함께 기세 좋게 출발한 테란 원은 일 단 엔진 분리 후 문제가 감지되어 이 단 엔진이 짧게 점화된 후 꺼져버린 것입니다. 로켓은 곧이어 대서양으로 어, 추락했습니다. 참 안타깝네요. 예, 클레이 워커 레러티비티 스페이스 발사 책임자는 상단 엔진에서 이상이 생긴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. 이 회사는 이 로켓을 지상으로 이백 킬로미터 궤도에 진입시킨 것을 이번 발사의 목표로 잡고 있었습니다. 다만 렐러티비티 스페이스는 이번 발사에서 로켓이 Max Q로 불리는 스트레스를 가장 심하게 받은 구간을 견뎌내는 데 성공했다며 성과를 부각시키기도 했습니다. 어, 그래서 어, 렐러티비티 스페이스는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우주기업 스페이스의 대항마로 부상 중인 업체입니다. 이천십오 년에 창립돼 십삼억 달러, 약 일조 칠천억의 이상의 투자를 받았으며 이천이십일 년에는 기업 가치가 사십이억 달러, 약 오조 사천억으로 어, 평가되는 그런 회사입니다. 테란원은 엔진을 포함한 모든 부품이 캘리포니아주 롱비치에 있는 이 회사의 거대한 쓰리디 프린터로 제작되었다고 어, 말하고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도전은 뭐 완전한 성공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, 이 정도의 작은 성과는 있어서 다음번을 기대해 봅니다. 응원해 주세요. 수고한 모든 분들을 칭찬합니다.